안녕하세요. 헤아림 교육연구소 소장 변상조입니다. 오늘은 무응답 결측값과 시스템 결측값의 그 의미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피험자한테 이렇게 설문지를 받을 때 그 설문지의 응답자들이 간혹 응답을 빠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의도적으로 또는 뭐 실수로 빠뜨리는 그런 경우와 아예 응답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답이 빠뜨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우리는 결측값을 넣는 방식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무응답 결측값입니다. 다른 것은 시스템 결측값입니다. 무응답 결측값이란 그 설, 그 피험자가 마땅히 응답을 해야 하는데 응답하지 않았음을 나타내는 숫자를 뜻합니다. 그러니까 측정이 비어있음을 나타내는 어떤 값인 거죠. 그 값은 주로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가 있습니다. 만약에 어, 그 측정하는 값이 하, 하나의 단위 숫자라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리커트 척도라면, 척도처럼 일에서 뭐 오 점 사이라면 대개 결측값이 구로 나타냅니다. 만약에 두, 그 측정값이 두 자리 숫자라면 그때는 결측값을 우리가 이제 구십구로, 세 자리 숫자라면 구백구십구로, 그 기본적으로 응답자가 측정하는 측정값보다 더 높은 숫자를 갖고 결측값을 나타냅니다. 그렇다면 이제 시스템 결측값은 이것은 응답자가 응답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응답하지 않았음을 나타내는 부호에 해당됩니다. 이 부호는 점으로 나타냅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어, 엑스 일이라는 문항이 당신이 남자로서 살아가는 게 힘들다고 생각합니까? 일 점에서 어, 오 점 사이로 체크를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면, 되어 있는 문항이라고 가정을 합시다. 자, 이때 하나의 어떤 가상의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보는 것처럼, 자, 그 성별이 남자일 경우, 자, 보시면 일 번 문항에 대해서 이 일 번 피험자는 삼이라고 측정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삼 번 피험자는 예, 이 엑스 원 문항에는 구라는 값이 이렇게 매겨져 있습니다.
자, 이것은 지금 결측값을 나타내는 것이죠. 즉, 이 사 번 피험자는 엑스 일이라는 문항에 대해서 응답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. 자, 이때는 무응답의 결측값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 문항은 남자만 대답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성별이 이, 즉 여자, 여성인 경우, 여기 여성인 경우에는 이렇게 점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점이 잘 안 보이지만, 자, 여기에, 어, 그러니까 이걸 꼭 어떤 점을 넣었다기보다는, 어, 값을 넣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점의 형태로, 어, 보여주게 됩니다. 자, 어, 결론은 이제, 아, 이 강, 이 시간의 요점은 이렇게 점으로 나타내는 것은 시스템 결측값, 이렇게 구로 나타내는 것은 무응답의 결측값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. 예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